개념, 효력 및 양자의 관계.
오늘 나온 곳이 100년 전통의 호남의 최대 시장 써 있습니다.
아, 그럼 써있네.
양동시장에 나왔습니다.
아,
광주를 진짜 오랜만에 와보는 것 같아.
진짜로.
전라도 광주를.
너무 좋아.
그래서 또 광주의 가장 최대 시장이라고 하니까 시장 구경하면서 또 또 전라도가 또 음식이 맛있으니까.
응. 아, 최고지.
어제는 경상도에 있었고 오늘은 전라도입니다.
넘사벽이지. 그치.
약간 유세를 다니는 것처럼 동해 번쩍 서해 번쩍.
<laughs> 아,
자, 그러면은 자, 출발!
고!
지금 가려는 곳이 여기 양동시장 안에서 되게 유명한 식당인데 너가 또 좋아하는 불고기 백반?
응. 어. 어.
근데 반찬이 또 어마어마하더라고.
오늘 또 과식인가? <laughs> 어.
거의 11시 오픈이니까 오픈런으로 빨리 가야 될 것 같아.
아, 오케이, 오케이. 오픈런 좋지.
저 영창식당이야.
저희 영창식당. 아, 여기 2층이야?
여기 2층이야? 아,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아, 이 냄새가 혹시 그 냄새인가?
<laughs> 아, 여기, 여기.
<laughs> 이쪽으로? 아, 이쪽으로요?
아, 여긴가 보다.
아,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아, 바로 있네.
여기 전남이 오사카처럼 적극적인 도시라고 들었거든.
바로 있네. 어.
또 개그 욕심이 많은 도시.
벌써 줄 섰나?
네. 아, 번호 보고 가야 돼요?
아.
아. 야, 내가 뭐
어.
오픈런을 했는데
야.
이 정도로 부족하다 이거지.
갑자기 엄청 배고파졌어.
<laughs>
재광이가 또 불고기를 좋아하거든.
불고기 최고. 나 말했잖아. 밥 두 공기다, 오늘. <laughs>
여기 오실 거면은 11시 맞춰서 오시면 안 될 것 같아.
어.
한 10시 반?
그치, 좀 일찍 와서 줄을 서고.
그치. 그러면 첫 번째로 먹을 수 있을 것 같아.
우리가 지금 11시 2분에 왔는데 <laughs> 대기가 8번이야.
맞아.
그치.
네.
미쳤다, 미쳤어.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기본 반찬인데 초무침이 나와.
장난 아니라니까.
어.
자칫 잘못하면은 그냥 여기서 8시 출발해야 될 수도 있을 것 같아.
<laughs>
<laughs> 뭐 차 막힐 시간에 가느니.
아, 얘 입맛 다시는 거 되게 오랜만에 보는 것 같아.
지금 침을 먹어서 배부른 정도야.
어.
야, 진짜로.
<laughs>
<laughs> 와, 와, 대박, 대박.
감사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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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와.
대박이다. 어떻게 이렇게 나와?
아, 사장님이 직접 해주시네.
오,
이 아마추어는 손대면 안 되는 거야. <laughs>
사장님, 이거 시금치인가요?
네, 시금치. 지금 옛날 같으면 시금치 안 나올 때요.
아.
하도 이제 개방이 되어갖고
<laughs>
시금치가 지금까지 나오지.
경건해지네.
다 익었는데?
감사합니다.
다 익었어.
먹으면 될까요? 네, 감사합니다.
다 익었어.
오씨.
드셔.
예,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우리 재왕이 고기 많이 줘야지. 아.
너무 좋아, 너무 좋아. 최고, 최고. 너무 맛있다. Thank you.
먹고 또 달라고 해주세요.
먹어볼까? 아, 맛있다.
오케이, 오케이.
와, 대박이다.
맛있어?
와,
와, 반찬 장난 아닌데?
와, 진짜 맛있다. 큰일이야, 큰일이야.
이건 그냥 소주 하나만 주세요.
택시가 왜 택시인지 알아? 5.18 때 택시
네.
네.
기사가 여기 왔잖아.
영화 있잖아요, 영화.
그 영화.
택시.
예, 그 영화에.
네네네.
네.
그래서 택시야.
저희 택시 운전사.
아.
소주를 안 먹을 수가 없네.
그럼 무조건 먹어야지. 야.
와, 오징어 장난 아닌데?
짠. 어우.
미나리인가?
큰일이다, 큰일이야.
미나리인가?
큰일이다, 큰일이야. 뭐.
미나리 장난 아니야.
예, 예.
어.
젊은 애들이 요새는 다 매운만 먹어. 44% 청년만 쓰잖아. 근데 겨울에는 좀 덜 매워. 그래서 가게를 며느리 보고 그런가?
와. 진짜 맛있다.
와. 아. 다이어트 중인데?
<laughs>
<laughs>
와.
어제 그 월남쌈처럼 욕심이 많아서.
아, 근데 많이 넣어야 돼.
우리 집 오면 나물을 많이 먹어야 돼.
다 먹고 가요. 또 달라 그래야지.
와, 나물 진짜 맛있다.
나물 안 먹으면 조화가 안 맞아요. 딱 나물에다가 이렇게 맞춰서 먹어야 조화가 딱 들어.
아, 너무 맛있어요.
와, 미나리 미쳤다.
아, 여기 광주에 오시면 여기는 반드시 먹어야 되는.
여기부터 시작하고 이제 일정 시작하면 될 것 같아.
아, 씨.
야.
와, 너무 맛있어요, 엄마. 아, 엄마래.
예. 맛있다.
엄마.
미나리 안 먹어봐.
더 달라 그런 거야.
이거 리필한 거야.
예.
<laughs>
사장님한테 순간적으로 엄마라고 했네.
예, 괜찮아요, 엄마도.
<laughs>
괜찮아.
아, 너무 맛있네.
응.
그래서 와.
기업체 들어온 거예요.
와.
아,
그냥 곁들이세요.
미쳤어.
이물 올려놨잖아. 올려놨어.
진짜 한 톨도 남기고 싶지 않은 거지.
김치
응.
진짜.
괜찮아지라?
너무 맛있어.
와.
진짜 깜짝 놀랐습니다.
이거 서울 가서 못 먹으니까 그게 제일 억울해. <laughs> 이거 이제 또
야, 우리 동네에 이거 있었으면 좋겠어.
예?
우리 동네에 있었으면 좋겠어요.
우리보다가 사방팔방에서 오라게.
<laughs>
<laughs> 서울 사람은 서울
너가 이사 와.
물 좀.
오라고 그러고, 전주 사람은 전주로 오라고 그러고, <laughs> 제주도 사람은 제주도로 오라고 그러고.
아, 너무 좋아. <laughs>
아이고.
우리가 먹으면서 가장 말을 많이 안 하는 가게.
맞아요.
그냥 먹고 끝냈어. 그냥 음식을 끝내버렸어.
와, 진짜 먹는 거에만 집중해가지고.
와, 이거 진짜 짱이다.
아, 누가 보면 우리 뭐 어제 굶은 줄 알겠어.
<laughs> 그치. 그렇게 먹었는데.
와, 여기 충격적이다.
아, 진짜 너무 맛있다.
방에 못 들어가시는 분이 계신 것 같아요. 그 바깥에 어르신이 계셔서 빨리 나가.
어, 어. 빨리 일어나자고.
선생님 잘 먹었습니다.
예, 안녕하세요.
와,
와, <laughs> 서울로 돌아가야 될 것 같아요.
예, 예.
와, 여기 광주 오시면은 진짜 여기 영창식당은 꼭 한번 와보세요. 진짜 이런 스타일을 좋아하신다면 이거 한국인이 싫어할 수 있을까?
최고야, 최고. 진짜 최고.
이거는 안 돼, 안 돼.
와, 진짜 오랜만에 전라도에 현지 와가지고 밥을 먹으니까 진짜 맛있네.
진짜 진짜 맛있다, 진짜.
소금빵이 엄청 유명하죠.
소금빵 유명하다고?
어.
포장해야겠구만. 크림치즈 하나, 그러면 앙버터 하나, 그리고 요거 소금빵 4개, 사장님, 그리고 저기에 있는 하얀색 저건 뭐예요?
계란 흰자만 15개 들어가요. 시폰 케이크. 시폰이라 갖고 계란 한 개당 계란 흰자가 15개고요.
저것도 그냥 들고 가도 돼요, 서울에?
네. 17만 8천 원인데 17,800원만 주세요.
<laughs>
네, 감사합니다. 90% 할인해 주셨어. <laughs> 우리 재강이가 말한 게 많은 것 같아. 빵배 따로 있다고.
아, 그럼 빵배 따로 있지. 무조건 빵배는 따로 있어.
맛있네요.
아, 있어?
<laughs>
<laughs>
광주 적극적인 도시.
그러니까.
그렇지.
나 안 배부른데?
나도. 나도. 와, 이렇게 신기하다. 저렇게 담아놓으니까 신기하다.
어우, 감사합니다. 이거 얼마예요?
키로에 15,000원.
저희 그냥 그러면은 두 개로 10,000원 10,000원 돼요?
10,000원 10,000원 이렇게요?
네.
예, 되지요. 백화점도 아니고 다 되지.
<laughs> 자, 이거 그냥 지금 서울로 들고 가도 괜찮은 거죠?
예, 그냥 들고 가시면 돼요.
네.
아니면 이제 뭐 아이스 포장해드리려면 이제 아이스 포장비 이제 받아가지고 드려도 되고, 5만원치 사면 이제 무료로 해드리고.
아, 사장님 너무 멋있으신 거 아니야?
<laughs>
<laughs>
아, 내가 멋낼라 쓴 게 아니라 이게 너무 밝아가지고. 진짜로, 진짜로. 홍석천도.
맞아요. 네, 같이 왔었죠.
10,000원.
감사합니다.
나는 홍어 못 먹어. 일단 냄새에서 졌다.
<laughs>
씨발, 냄새에서 졌어. 와, 아, 여기 짱이네.
사장님 지금 홍어 살 수 있어요?
맞네. 전현무 계획 그거 나온 거.
저 홍어 회를 좀 썰어 가려고 한 500g도 되죠? 그럼 500g만 해주세요.
가지고 오셨네.
바쁘실 것 같아요. 바쁘실 것 같아. TV 나오시고 나서. 아, 그래요?
여기는 홍어 사가지고 가져가서 먹을 데는 없는 거죠?
삼합 수육하고.
아, 여기요?
김치는 주니까.
아, 그래요?
아, 여기서 이거 사가지고 가면 저기서 먹을 수가 있어요?
김치 이제 그 집에서 수육을 먹어야겠죠?
네, 수육 사고.
아, 수육 사고.
저기 가져가서 좀 먹고 가자.
그래.
저는 이렇게 아름다우신 분이 손질하는 거 처음 봅니다. 네.
<laughs> 자주 보던 모양이다. <laughs>
냄새에 압도당한다.
냄새 안 나.
아.
아, 이모님, 저기 가서 먹으려고 하니까 여기 몇 점 빼가지고, 예, 얘는 싸주시고 여기 안에서 몇 점만 빼주시면 안 될까요? 네. 한 10점 정도만 빼면 되겠지?
그런 거에서 우리가 드시려고 한 건데 요거는 좀 더 매우니까 요거를
아.
어우.
드릴게요.
감사합니다.
저거 이쁘게 썰었는데 빼버리면
<laughs>
<laughs> 재강이는 아예 못 먹겠네.
난 안 돼.
<laughs>
난 아웃이다.
괜찮은데?
어, 그래?
예.
네.
뭐 엄청 그런 게 아닌데? 이모님 잘 먹겠습니다.
잘 먹겠습니다.
잘 먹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예, 잘 먹겠습니다.
네.
바로 일로 가면은 4만 원 먹을 수 있다.
오.
이거 안에서 머릿고기랑 같이 먹을 수 있다고 해서 왔습니다.
<laughs>
네.
<laughs> 신기하네.
여기요, 여기.
아, <laughs> 명당이다, 명당.
아.
안녕하세요.
저희 이거랑 먹을 머릿고기 수육이죠. 수육 하나랑요, 막걸리 하나 주세요.
네, 맞아요. 너무 새콤한.
<laughs>
<laughs> 네.
네.
이재명의 대우는 어떻게 생각해요?
오멘.
한 가지 물어보고 싶어요.
저희 투표하고 왔습니다.
네.
네.
아, 사전 투표하고 왔습니다.
네.
<laughs>
네.
아이고.
<laughs>
정책인 나가서 하려고.
그냥 하는 거예요.
<laughs>
요거 분들 아니.
네.
요거 분들 여기는 알아서 해.
짠.
무등산 막걸리래.
오.
본인만 알아서.
음.
원래 앞에를 어디 뭐 해야지.
삼합으로 먹어보려고. 전라도에서 처음 먹는 삼합.
음. 이제 맛있어?
지금 택시 운전사 그때 그런 데 있는 것 같아요.
음.
영화의 한 장면?
그지?
음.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머리 수육 괜찮죠?
너무
아,
네, 엄청
맛있어요.
너무 맛있어요.
맛있어요.
맛있어.
네, 깜짝 놀랐어.
네.
돼지고기보다 맛있어.
네.
비계가 왜 이렇게 탱글탱글 맛있어요?
와, 엄청 맛있네.
그리고 홍어 사시는 이모님이 여기 너무 맛있다고 꼭 가보라 그래가지고.
여기로 와서 같이 먹으라고.
전년보다 이렇게 해서 먹었다네.
아, 진짜요?
아.
네.
그래갖고 유명 났어요.
<laughs>
음.
나는 이 부위를 제일 좋아하긴 하는데.
날개?
약간 날개에 가까울수록.
음. 나는 반대야. 좀 뼈 있는 쪽 있지, 몸통 있는 쪽.
아, 이변 쪽.
그러니까 얘는 요런 쪽.
대화에 끼어들 수가 없겠네.
너는 비계 있는 쪽을 좋아한다 그러면 되지.
대화에 끼어들 수 없겠어. 아이씨. 대화 불문.
아, 근데 이거 너무 맛있는데? 무동산 삶은 걸.
맛있다, 무동산.
오늘까지 해갖고 100%가 되지 않냐?
가면서 좀 사가야겠다.
어떤 거?
가면서 좀 삭혀야겠다.
아, 그 정도야? 안 세?
오, 진짜.
요거 하나 먹어볼까?
응, 작은 거.
아, 씨, 아니야. 얘가 너무 작아. <laughs>
살코기 있는 걸로 살코기.
아니, 홍어, 고기가 더 커야 돼. 홍어보단 커야 될 거 아니야. 맛이 더 느껴지지, 그래.
<laughs> 그치, 그치.
아.
똑같아?
그냥 오도독 오도독 하자.
안 이상하지?
응?
안 이상해.
응.
살짝 있어, 살짝.
응.
너무 잘 먹었습니다.
감사합니다. 잘 먹었습니다.
잘 먹었습니다.
네.
<laughs>
이번에 또 여행 오면은 1차로 올게요.
네.
너무 잘 먹었습니다. 잘 먹었습니다.
감사합니다.
너 안 갖고 왔구나, 그거.
뭐, 아, 박스!
아, 박스, 박스. 이모 잘 먹었습니다.
어머니 너무 잘 먹었습니다. 다 먹고 왔습니다. 네, 다음에 또 놀러 올게요.
네, 감사합니다.
네. 네.
계속 오픈해가셔야 돼. 묶어버리면 맛없어요.
네, 네, 네.
오늘이고 내일이고 다 드실 때까지 오픈해.
네. 아마 오늘 끝낼 거예요.
10년 뒤까지 오픈해야 돼. <laughs> 감사합니다.
<laughs> 감사합니다. 막 만든 거 준다고? 아, 이래서 따로 담아가라 그랬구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토스트. 네, 아이스 커피 2잔이랑요. 떡볶이 1인분이랑 그리고 토스트 하나 먹겠습니다.
이것도 방금 만들었어요.
아, 네. 아무거나 주시면.
마시고.
네, 감사합니다.
와, 토스트 완전 맛있겠다. 음.
토스트 배는 있어?
음? 음.
토스트 배는 있어?
그럼 토스트 따로 있지. 음. 맛있지?
약간 사라다빵 느낌이야.
맛있겠다.
맞아.
빵 자체가 안 나와요. 공장이 가져가 안 해요.
아, 진짜요?
저희 빵이 아니고 사과빵이라 빵이 그렇게 맛은 이게 저희 빵이 2,000원, 이건 3,000원밖에 안 해요.
음.
아, 근데 속이 너무 맛있는데요?
아.
아, 이게 이제 저희는 손님들 단골한테 미안하죠. 빵이 이제 그걸 써야 되는데 빵 자체가
아. 뭐 사장님만 그러신 게 아니라 빵, 식빵 쓰는 데는 다 그러겠네요.
아, 감사합니다.
아니요. 다른 분들은 그 빵을 안 써요.
아, 좀 이제 살짝
아,
저희 집만 써요.
커피 맛있어.
커피 맛있네.
와.
나 근데 토스트 맛있는데?
응, 나도 맛있어.
네.
아, 근데 광주 분들 진짜 엄청 친절하시네.
응.
적극적이세요.
맞아.
서울에서는 말도 잘 안 걸잖아요.
맞아요.
뭐 계속 어디 찾아가면 돼요?
네.
근데 제가 어디 찾으세요?
<laughs>
<laughs>
아, 홍어거리 좀 같이 내려가서 사거리에서 거기서 여쭤보세요.
아,
어,
아, 저희도 아까 막 헤매고 있는데 어디 가냐고.
역시. 맞아.
그래서 완전 다르구나. 서울은 절대 안 오잖아요.
관심이 많이 관심.
맞아요.
광주 관심이 많아요. 한 30년 넘어가지고.
아, 진짜요?
30년이요?
원래 광주 분이신가요?
저 여기 2층에 태어났어요.
아, 진짜요?
<laughs> 2층.
<laughs> 여기 2층에서 태어나셨나요?
그때는 옛날에 여기가
<laughs> 또 광주 놀러 오면 또 들리겠습니다.
너무 잘 먹었습니다.
항상 뵙겠습니다.
<laughs>
양도 빵도 유명한데 여기.
아, 여기요?
소금빵.
네, 소금빵 맛있다 그래가지고.
그 이모가 엄마 이거 많이 엄청 많이 하거든요.
네.
하나 사면 우리 가게가 떡국 사러 오거든요.
네.
네.
이게 너무 많이 해. 네가 원하는 계란을 좀 막 이렇게.
열정적이시더라고요. <laughs> 21만 7천 원 하는데 90% 할인해가지고 21,700원이라고. <laughs> 열정이 있으시더라고요.
열정이 열정. 막 하나만 사고 싶어.
네.
이건 안 사냐고 막 계속 그러고.
<laughs> 사장님 감사합니다.
맞아요, 맞아요. 네, 잘 먹었습니다.
감사합니다.
아까 오프닝 할 때 이 장소였잖아.
어, 어.
지금 너무 배불러.
극과 극이야 지금. <laughs> 지금 얘가 아,
아, 지금 원래 먹고 싶었던 거는 양동 치킨 있잖아, 통닭.
그지.
양동시장 안에.
맞아, 양동치킨.
또 치킨 골목에서 치킨도 먹고 싶었고, 또 근처에 오리탕도 먹고 싶었는데, 아, 우리 배가 허락을 안 하네.
맞아, 맞아, 맞아. 어, 우린 역시 먹방이 아니었어. <laughs> 어,
다음에 광주는 저희가 또 1박을 하러 와가지고 또 다른 음식들 먹도록 하자고.
어, 알겠어.
맞아.
아, 우리 호남의 최대 시장, 100년 전통의 양동시장, 그리고 여기 상인분들,
아, 양동시장
어,
이모님들, 사장님들 진짜 너무 적극적이고 친절하셔.
너무 친절하셔. 최고, 최고.
광주는 궁금하대.
어,
어.
<laughs>
진짜 친절의 도시야, 광주.
자, 그러면 또 다음에 놀러 오겠습니다. 광주 안녕.
안녕.